자, 잘 들어가시고요. 야, 씨부레, 어? 일단은 뭐, DB 마헨의 원큐 이제, 요놈 원더인데, 아, 정예림 저 또 그러네, 저거. 아씨. 124점. 아, 잠깐만, 잠깐만. 아, 시간이 너무 많아. 아니, 파울이 너무 많아. 어? 그래, 지구야, 지공해. 야, 시간, 야, 니들 오늘 잘하는 거 있잖아, 지공. 외곽에서 공 돌리고, 지공하라고. <laughs> 좋아. 3분 15초. 야, 파울만 하지 마, 파울만. 파울만 하지 마. 자, 일단 뭐, 정관장, 아, 정관장도 뭐냐? 왜 이렇게 또 개발리고 있냐? 일단은 뭐, 자, 방장이 저번 달에 표를 공개했잖아. 근데, 성적이 안 좋았잖아. 그지? 성적이 안 좋단 말이야. 근데, 지금 이제 분위기가 괜찮아, 방장이. 분위기가 괜찮은데, 이제 뭐 연말이기도 하고, 이제, 방장도 이제, 뭐야, 거의 이제 1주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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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의 이제 1년째 방송을 이제 하고 있단 말이야. 오늘이 이제 거의 1주년인데, 오늘 저녁부터, 31일까지, 21일부터 31일까지, 표 공개할게요. 예? 아시겠죠? 저번 달에 내가 성적이 너무 안 좋았잖아. 방장이 그래도, 그래도 이제 만회는 해야 될 거 아니야. 그지? 그러다 보니까 31일까지 표 공개하고, 우리, 한번 쭉쭉 뽑아 먹어보자고. 아시겠죠? 자, 가보자. 야, 뭐야. 파울 하지 말라니까 또 파울이가. 야, 소니아, 야, 팅거, 팅거, 팅거. 아우, 씨부레. 야, 26점. 아, 족같네. 아, 아무튼 간에, 자, 가보자. 가보자. 해축, 느바, 표 공개. 자, 내일 해축은 좀 어려워. 어차피 이제 뭐 주말에 리가 많기 때문에, 뭐야, 내일 호축은 그냥 오버로 갈 거고, 좀 금액을 줄여서 가자고. 자, 해축, 자, 베티스 2.5 오버, 그리고 플러스, 브라이턴 2.5 오버. 이게 이제 몇 배 나오냐? 2.7배. 2.7배. 5콩만 가자고, 5콩만. 아시겠죠? 그리고 느바는, 밀워키, 밀워키 승, 밀워키 승만, 승만. 그리고 미네, 4.5 마헨승. 자, 에이, 뭐야. DB는 끝났고, 자, <clears throat> 이거 두 배 나오거든? 두 배? 19만 하자, 19만. 19. 자, 야, 파울만 하지 말라고, 파울만, 제발, 어? 뭐, 아직 무슨, 아니, 경기 다 끝났는데, 요롱 아직까지 안 끝났어. 자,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은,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, 자, 연말 이벤트, 오늘부터 31일, 31일 저녁 표까지, 무료로 공개합니다. 아시겠죠? 자, 쭉쭉 토사장 강냉이 한번 털어보자. 털어보자. 다 같이, 쭉쭉, 다 같이 토사장 강냉이 한번 털어보자. 아시겠죠? 자, 아무튼 간에, 하나원큐, 연홍 언더 응원하시고, 내일, 우리 기분 좋게 봅시다. 아시겠죠? 자, 그러면 내일 뵙겠습니다.